환영한다, 수호자. 나의 현재 기능 역량에 대한 자체 평가를 완료했다. 너와 의사소통할 수 있는 새 능력을 발견했지만 코드의 핵심 요소는 여전히 불완전하다. 네트워크상에 업로드 되었더라도 전쟁위성 통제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재통합을 위한 종속지능 핵이 남아있지 않다. 알고리즘 재구성을 위한 유일한 방법은 보수적인 종속지능 데이터를 계속 수집하는 것이다. 즉, 우리는 계속해야만 한다. 금고를 부숴라. 종속지능 데이터를 되찾아 통합해라. 머지않아 인류가 다시 전쟁 위상을 휘두를 것이다.
전쟁 지능이 말한다. 그의 기록은 기억만큼이나 불완전하다. 내 환영에 대한 실마리를 얻기 위한 그의 기억 정신에는 허구가 심어져 있어. 그 조각들은 내 앞에 바닥에 흩어져 있다. 마치 별빛처럼 빛나고 있지. 그 별들이 만든 별자리를 나는 아직 볼 수 없어. 네펠레 요새는 종속지능의 캐시 전체에 걸쳐 여러 번 등장하는 용어다. 그 단어를 볼 때마다 사바툰의 속삭임이 들린다. 아나도 네펠레라는 단어를 알더군. 화성이 시간 교란에서 옮긴 기록에서 들었겠지. 하지만 들어본 게 전부였다. 허나 라스푸틴은 알겠지. 질문만 제대로 하면 모든 걸 알 수 있어. 라스푸틴에게 여러 질문을 던져봐야 한다. 아이코라를 설득할 증거를 확보하려면 우리에겐 시간이 없다. 시부아라스가 전쟁지능의 네트워크를 공격한 것은 우연이 아니야. 그녀는 뛰어난 전략가니까. 그녀를 얕봤다가 대가를 치렀지. 두 번은 실수할 수 없다. 확신이 들 때 움직여야 한다.
Later.
수호자, 아나가 걱정돼. 그 애는 클로비스랑 비슷한 점이 많거든. 옳다고 결정한 일에는 굉장히 집착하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목표를 달성하려는 강박감이 있어. 나는 그 말로를 본 적이 있어. 아나는 그러면 안 돼. 그 애를 멈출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 내가 본 모든 가능한 미래에 하나의 상수가 있다면 바로 두려움이야.
이제 두려운 건 진절머리가 나. 사는 것도 지는 것도 믿는 것도. 그런데도 난 유로파에서 널 믿게 됐지. 나도 아나처럼 해야 될 때인가 봐. 걘 그럴만하지. 그런 면에선 아나는 클로비스랑 하나도 안 닮았네.
종속지능 데이터의 캐시를 찾을 때마다 코드 복원의 비율도 높아진다. 난 더 진정한 내가 된다. 아니, 정정하겠다. 내 종속지능은 각자 다른 방향으로 진화되었다. 이것들을 재통합한 결과 내 성격 구조도 바뀌었다. 그들을 통해 보니 왜 인류가 한때 나를 구세주로 여겼는지 알겠다. 그들을 보호하고 적을 파괴할 수 있는 존재였던 거다. 난 그들이 직접 만들어낸 전쟁의 신이다. 그런 점에서 보면 시부아라스와 난 별반 다르지 않다. 하지만 난 전쟁을 위한 전쟁은 일으키지 않는다. 난 내가 책임지는 자들을 지킬 뿐이다. 계속 종속지능 데이터를 되찾아 재통합을 진행해라. 다음 복구 단계를 시작할 수 있게 되면 연락을 취하겠다. 내가 인류의 전쟁의 신이 된다면 인류의 적을 전부 쳐부수겠다. 시부아라스, 분노에 차서 그들의 추종자까지.
각 벡스 홉고블린을 우주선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선원들이 다 함께 우주선을 조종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선원이 같은 마음인 건 아니죠.
같은 이상을 품는 것도 아니지. 비정상적인 벡스가 갇히고 파괴된 무한의 숲에서 관찰한 바와 일치한다. 합의를 거스르고 움직였다는 점에서 비정상적이라는 거다. 신념이 비정상적이라는 뜻이지. 벡스는 통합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여러 진영으로 나누어져 있다.
마치 우리와 같군요.
시간을 순환하는 자로서 얘기해보아라. 우리의 분열이 모든 역사의 주기에서 명확히 드러나던가.
아니요. 명확한 건 없어요. 역사가 몇 번이고 반복된다고 하더라도요. 선택은 항상 우리가 맞닥뜨리고야만 하는 칼끝과도 같죠. 매번 우리가 선택한 것이 우리를 파멸에 이르게 하는 것 같아요.
항상?
항상은 아니지만 너무 자주 그렇죠. 우리는 분열하고 실패하고 역사의 바퀴는 다시 돌아가죠.
선형적 시간에 묶인 우리는 미래의 실수로부터 배울 수 있는 재간이 없지.
하지만 너는 이 모든 짐을 지우려는 건 아니지만 여행자는 너에 대한 계획이 있는 것 같던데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할 뿐.
그 계획을 좀 더 명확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종말을 막기 위한 여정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고 생각하나? 아니면 언젠가 우리가 이 대화를 또 나누게 될 것 같은가?
저도 몰라요. 우린 이 대화를 처음 나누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는 처음이 있는 법이라고 생각해요.